Time block을 만들라고 말씀하세요. 요거는 생산성 관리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실무하는 업무 시간과 소통하는 업무 시간을 나눠서 실무는 실무만 연속적으로 하셔야 성과가 나고, 내가 커뮤니케이션이나 협업을 해야 되는 일들은 그것만 몰아서 하셔야지만 의사결정의 질이 올라가요. 예를 들면 내가 일하다가 갑자기 회의 불려나가고, 일하다가 갑자기 전화통화 받고, 일하다가 카톡 응대하려고 하니까 지금 그게 힘들죠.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방식으로 일하냐면 아침에 출근하면 3시간까지는 아무도 안 건드려요. 각자 업무, 가장 중요한 업무들을 먼저 다 끝나고요. 점심시간 이후에 협업 일정을 전부 다 잡아놓거든요. 미팅이나 회의 같은 거 전부 다 몰아서 하고. 그렇게 해야 하루하루 진척되는 게 나만 이게 진행이 된다고 느끼는 게 아니라 구성원들 모두 다 오늘 하루 좀 뿌듯했다, 뭔가 또 앞으로 나아갔구나, 이런 걸 느껴야 되는데 막 일저일 다 이제 병렬로 진행하시면 그런 거를 전혀 못 느껴요. 막 커뮤니케이션 1% 하고 뭐 마케팅 1% 하고 영상 아이디어 1% 내고 진짜 아주 개미 눈곱만큼씩 앞으로 나아가면 그건 전혀 내 정신만 없지 내가 일을 통해서 보람을 느끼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팀 단위로 생산성 관리가 잘 안 되고 계신 거니까 다른 건 몰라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각자 코어 업무 시간은 지켜달라고 얘기하시고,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선 의사소통에 대한 시간들은 따로 할애해서 대표님도 그 일은 대표님이 좀 직접 해달라고 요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